퀴케그는 아주 가끔씩 누구보다 외롭고 괴로운 밤을 보내곤 했다. 자세히 본 퀴케그의 몸은 정체불명의 문신과 그 문신을 억지로 지우려는 듯한 상처로 난도질이 되어 있었다. 이건 네가 이런 거야?
맞아.
근데 퀴케그는 중지에서 자진 탈퇴를 한 거야?
과거를 깨끗하게 지우는 방법 없어. 누군가 말했지. 도망치려면 중지의 모든 거 없애야 한다고. 내 문신은 중지는 낙인이야.
퀴케그의 말투가 저렇게 약간 어눌하다고 해야 되나? 저런 이유가 혹시 중지한테 무슨 짓을 당한 건가?
그때 난 이를테면 그거야. 구더기 우물통에서 기어다녔어. 그게 전부인 줄 알아서 그들은 나를 작은 누님으로 만들고 싶어했어.
야, 뭐? 어? 아차! 내가 또 프문의 농간에 당했구나! <laughs>
그래서 많이 죽였어. 누님이 되어 존경받고 싶은 내가.
아니야. 지금은 우리 모두 번데기일 뿐이야. 탈피는 아직 시작된 게 아니야.
뭔가 좀 더 창창한 미래가 있을 거라고 <laughs> 이렇게 희망을 심어줬었구나.
대왕 오징어 항구. 난 그 앞에 해물 철판집을 할 거야. 지난번 항해에서 목 좋은 데를 내가 봐놨거든.
빕은 돈 많이 벌고 싶어요. 빕 건물주 할 거예요.
과거를 묻어두고 꿈도 미래도 없이 한 치 앞만 겨우겨우 잡아가며 살던 나와 같은 사람들이 배 위에서 삶과 죽음에 교차하며 서로 의지해가는 중에 희미하게 하나 둘 미래를 그려갔다. 나도 무언가를 그렸다.
이렇게 모두의 꿈을 한 번씩 들어봤던 이스마일이기에 그렇게 선장한테 더 분노를 했었구나. 이스마일은 배 밑에 넘실거리는 산성액과 같은 탁한 물결 속에 비친 모습을 말없이 바라보곤 했다. 흐려져가는 그 물결 속에서 이스마일은 자신의 모습과 호수 밑바닥까지 잠겨져간 스스로의 미래와 사라진 친구들을 보고 있던 것이다. 이스마일, 이번 작전 <laughs> 아니 왜 또 너가 <laughs> 아, 아이스크림은 못 참지!
돌아간다. 라. 관리자님, 만약에 제가 돌아가지 않겠다고 한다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?
안 된다 이스마일아! 우리 지금 사이 파티를 해야 돼요. 이스마일의 살짝 좀 그 뜻을 좀 존중 조졌다! 환상체와의 전투 후 한참을 나아갔다고 생각할 때쯤 이 나무 있어 동맥이 열리고 닫힐 때 따로 있어 짧아 그 순간 인어에게 붙잡히면 부서져 두동강. 와, 잠깐만. <laughs> 그래도 두동강 난다고 했으니까 한두 번 이렇게 되진 않을 거야, 그지? 한번 맞겠지?
이스마엘 수감자가 나서서 인어들 떨쳐낸다. 아, 무사히 통과해서 다행이네요. 말을 다 끝마칠 새도 없이 우리의 배가 벽을 전부 건너자마자 그 벽은 엄청난 기세로 닫혀버렸다. 강박매듭, 정신력이 0 미만일 때 질투, 분노, 우울 속성의 최종 위력 플러스 1. 야, 이거 누가 봐도 지금 이거 바이럴 아니야? <laughs>
내 머리띠, 익숙한 매듭, 절박 매듭.
퀴케그, 나는 너의 관에 매달린 줄을 붙잡고 살아남았어.
그 줄, 너를 위한 줄이기도 했어.
에? 그 갑자기 그것도 무슨 소리예요?
저기 안에 들어가서 기름을 꺼내오라고요? 끔찍한 냄새를 풍기는 고래의 시체가 갈고리에 매달린 채로 흔들리고 있었다.
몸집이 작고 민첩할수록 유리하지.
흔히 알고 있는 고래여도 살짝 그로테스크한데 <laughs> 그것보다도 약간 더 심각한 고래 안으로?
아니, 저 안에 뭐가 있을 줄 알고요.
답답하네. 당연히 고래기름이 있겠지. 우리를 등 따습고 배부르게 만들어줄.
스텁이라는 선원은 2등 항해사였는데 대개는 짜증에 가득 차 있었다.
2등? 아, 그래 뭐.
묶어. 네 끈을 내 허리에.
왜? 왜?
이렇게 묶으면 네가 떨어지면 나도 떨어지게 되니까.
아니 무슨 말도 안 되는 상남자! 아니 말도 안 되는 상여자!
나는 그 부정확하고도 많은 것이 생략되어 있는 문장에 묘하게 안심을 느꼈다. 내가 떨어져도 잡아줄 누군가가 있다는 것이며 동시에 떨어지는 내 모습을 지켜봐주는 사람이 있다는 것이었으니까.
아니 그 가지 떨어지지 말고 좀 가지 좀 붙잡아줘요.
그런데 그 생각을 한 지 얼마나 됐다고 어이도 없지. 줄은 너무 짧았고 보란 듯이 끊어져 버려서 나는 그 기름구덩이의 뱃속으로 추락했다.
아이고 난! <laughs>
온갖 내장들과 장기와 기름과 찌꺼기보다 더 견디기가 힘들었던 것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어둠이었다.
오, 저.
고래 기름은 진동하고 울리며 소리를 낸다.
이 어두운 공간 속에서 눌러붙는 찐득찐득한 액체 속에 불분명한 그런 울음소리가? 야, 이거 정신병 안 생기게 이상하다. <laughs>
진동하는 기름은 무엇이든 하나가 되려고 한다고 한다. 그렇게 살아있는 고래의 기름에 뒤덮이면 고래의 인어가 되고 나보다 부피가 큰 죽은 고래의 기름에 들어가면 자기의 존재는 옅어지고 천천히 녹아 흩어진다고 한다.
와, 무슨 죽은 고래 기름에도 그런 효과가 있냐?
내가 얼마나 작고 연약하고 보잘것없는 존재인지에 대해 알 수 있었다. 고래들은 사실 외로웠던 게 아닐까. 그래서 자기와 같은 것으로 만들어버리는 기름을 품고 다니는 게 아닐까.
아무리 외로워도 패거리 만들고 남들을 덮친다? 그런 거는 중대 똑같아요. 아주 그냥. <laughs>
나는 고래보다도 옅은 사람인가 봐. 단순히 남들과 다른 삶을 살고 싶어서 그저 그런 삶을 살기가 질린다는 이유로 배에 올랐던 나는 결국 뭘 하고 싶은 걸까?
그거 좀 다른 의미로 대단한데요. <laughs>
그때 빛이 보였다. 그 빛이 새어 들어오는 틈 사이로 하늘에서 내려온 것과 같은 줄이 보였다.
이스마엘! 줄 꽉 잡아라!
오!
어쩌면 나는 그날 다시 한번 태어난 건지도 몰라. 내가 그날 붙잡았던 줄은 절대 끊어질 수 없을 거야.
줄 끊어졌어.
아니야, 붙일 수 있어. 다시 엮을 수 있어. 심장에만 갈 수 있다면 넌 자유를 찾을 수 있어.
우리 이곳에 갇히고 하나의 생각만 해야 했어. 인어 되지 않기 위해.
인어가 되지 않으려면은 하나의 생각만 해야 된다고?
의심하면 망설이면 몸이 하얗게 되어가. 인어 되지 않기 위해 그 하나만을 생각하고 또 생각해. 그러다 나는 어느 순간부터 굳었지, 너를.
그럼에도 맨날 며칠 연락이 없으면은 뭐 어쩔 수 없지.
이곳이 선장이 말한 두 번째 방인가?
그래, 여기가 약간 중간 지점? 그런 거겠지? 퀴케그가 내게 다가왔다.
너 이름 알아. 단테라고 불려. 너는 살려내 선원들. 몸뿐만이 아니야. 너는 살려내 마음까지.
마음? <laughs> 마음을 살린다는 건 또 뭔 소리야?
잃어버리게 하지 않아. 저들의 방향. 서로가 정말 가고 싶어하는 곳. 시계 소리로 알려줘.
나름대로 단테가 취하는 그 커뮤니케이션이 수감자들의 그 마음을 살짝씩 열게 해준다?
나 바라고 있어. 이스마엘이 더 이상 표류하지 않게 되면 좋겠어.
오우. <laughs> 야, 씨. <laughs> 잠깐만. 야, 이거 빨리 소리를 좀 진행해야겠는걸? 저게 로딩 화면에서 나오면은 나 살짝 무서울 것 같아. <laughs> 빠지, 빠지, 빠지! 그리고 바로 묘쇼샤! 정신을 올렸으니까! 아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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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지금부터 즉결 처형식에 들어가겠다! 아, 가자! 바로 뚝배기 위력 6상승! 빠세! 6상승이네? 와우, 5상승 뚝배기! 갈겨버리기 좋아. 너 이 자식 일로 와.
맞는 거야.
됐다, 좋았다. 아, 또 보스전. <laughs> 지렁이 친구, 이거 몇 마리나 뭐야 좀 되려나? <laughs> 여러 가지 쉽지 않아요?